수향미 언니밥 맛있게먹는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볼까요? 네. 이렇게 수향미라고 이렇게 써있죠? 이게 바로 압력솥의 뚜껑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여기에 실링이 얼마나 단단하게 되어 있는지 아주 접착력이 좋게끔 실링을 딱 했습니다. 이 수향미 언니밥을 짓는 방법은요, 이것은 밥 공기가 아닙니다. 솥, 압력솥이에요. 이 솥을 딱 대고 여기다 골든퀸 쓰리 호 쌀과 적당한 물을 넣고 압력솥 뚜껑을 덮듯이 이 실링지를 덮었습니다. 그리고 압을 가해서 이 테두리를 딱 접착을 시켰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압력솥입니다. 공기가 아니에요. 압력솥이에요. 이 솥을 우리가 전자레인지에다가 이 분을 덮입니다. 이 분 개 했을 때는 이 분을 데우고요. 두 개 했을 때는 삼 분 정도. 그리고 또 우리가 집에 전자레인지에 그 출력수에 따라서 틀려질 수가 있어요. 보통은 칠백 킬로와트거든요. 근데 요새는 전자레인지 기능이 좋아서 천 킬로와트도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지어 드셔보시고, 어, 우리 집 전자레인지는 칠백 킬로와트다 하면은 하나에 이 분, 두 개에 삼 분을 하시는데, 어, 성-, 성능이 더 좋다 그러면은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해서 드셔보시고 조금 더 해야겠다 하면 이 분에 하시고, 어, 일 분 삼십 초만도 괜찮다 하시면은 짧게도 하셔도 되는데요. 각 가정의 그 전자레인지 출력에 따라서 틀리지만 보통 기준점은 이 분을 데웁니다. 그럼 한 가지, 이 수향미 언니밥은요, 보통은 여기에 뚜껑을 따고서 전자레인지에 넣죠. 그런데 이 수향미 언니밥은요, 향기, 구수한 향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 향기를 여기에 머금게 하기 위해서 이대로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넣어요. 이거 한 개에 이 분이라 했잖아요. 그런데 일 분 삼십 초 정도 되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가 쑥 올라가면서 데펴지면서 이 안에 밥 공기 있죠? 이 공기가 여기 팽창을 하면서 나중에 펑 하고 터지는 소리가 나요. 근데 그 소리가 처음에 들을 때는 무척 오, 크게 들려요. 기계에서 펑 하고 터지니까 깜짝 놀라는데, 근데 몇 번 하다 보니까 아, 이제 밥이 다 되어가는 소리구나, 그렇게 알게 되더라고요. 한번 우리 데워볼까요? 네. 저희 전자레인지는 옛날 구형이에요. 그래도 잘 데워지더라고요. 여기에 밥을 넣고 딱 그대로 저는 넣습니다. 하고 딱 기분. 전자레인지에 언니밥이 데워지고 있습니다. 밥이, 밥이 데워지는 동안에 수향미 언니밥 한번 다시 알려드릴게요. 골든퀸 쓰리 호 품종으로 찰지고 은은한 향기가 나서 아이들과 함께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밥입니다. 여기 해썹 인증도 받았어요. 그쵸? 그리고 이 수향미쌀은 특허청, 특허청 인증도 받았고요. 이 밥에 대한 것이 정보가 더 궁금하다 하시면은 여기 표지에 큐알코드 있죠? 큐알코드 누르시고 들어오시면은 여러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. 수향미 언니밥은 어, 어, 뻥소리 들으셨나요? 저렇게 한 삼십 초? 한 사십 초 정도 놔두는 상태에서 뻥 소리가 나요. 아, 이 향기. 음, 이 은은한 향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향미 밥을 엄청 좋아하세요. 네, 지금 이십 초, 십구 초 남았습니다. 이 수향미 언니밥, 어, 지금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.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 꺼내보겠습니다. 즉석밥을 꺼낼 때는 이걸 이용해서 꺼내시면 좋습니다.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?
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꼭 뒤집어줘야 돼요. 그래야 맛있는 수향미 즉석밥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한번 이렇게 식혀주면 더 밥이 꼬들꼬들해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만 해주세요. 꼭이에요. 수향미 언니밥은 밥이 찰져요. 압력솥에 밥한 것처럼 찰지기 때문에 꼭 아래에서 위로, 아래에서 위로 밥솥 주걱으로 뒤집듯이 이렇게 뒤집어주세요. 이것은 밥 공기가 아니에요. 압력솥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압력솥, 내열솥, 그 솥 안에 밥 뒤집는 솥 있죠? 내열솥으로 생각해 주세요. 그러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밥을 드시게 되겠죠? 보실까요? 음, 지금 화면으로 잘 보일지 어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음, 제가 씹는 이 식감이 느껴지시나요? 제가 밥을 먹어볼게요. 이 맛이 전해질지 모르겠지만 집밥하고 똑같은 맛이에요. 엄마가 해주는 집밥 맛. 공장에서 그냥 찍어내는 밥이 아니라 엄마의 정성이 들어간. 그래서 어떤 첨가물도 넣지 않고 압력솥으로 지은 밥맛 같은 맛. 그리고 이 골든퀸 쓰리호는 은은한 향기가 있어서 이 밥맛을 더 돋궈줘요. 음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산 햅쌀로 지었다는 것. 그리고 은은한 향기가 있다. 첨가물을 넣지 않았다. 그래서 아이들하고 함께 먹어도 맛있는 밥. 아마 이 수향미 언니밥 한번 드시고 나면요.
영상을 찍다 보니까요, 밥을 다 먹었어요. <laughs> 아, 정말 제가 여러분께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수향미 언니밥입니다. 이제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아마 입소문, 입소문을 타고서 빨리 우리 여러분들께 전달되기를 바랍니다. 아, 그냥, 그냥 반찬도 없이 정말 이 밥 한 그릇을 다 먹었어요.
네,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분께 강력 추천합니다. 수향미 언니밥 주문은 어디로 하면 될까요? 수향미 언니밥 스토어에 놀러오세요. 감사합니다.